넬의 종완이 형이 총 프로듀싱을 맡아주셨고요. 그리고 크래커의 준호, 그리고 에픽하이의 타블로, 그리고 예전에도 같이 작업을 전 앨범에 Alive란 곡을 같이 했던 SPACEBOY 형도 같이 했고, 그리고 또 너여야만해를 같이 작업했던 주이 형도 같이 또 함께 작업을 하게 됐어요.
너야만 해.
그래서 정말 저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앨범을 좋은 형들이 또 좋은 작곡가들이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축복이었던 것 같아요. 좀 다양한 또 새로운 프로듀서와 한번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 또 좋은 경험일 것 같다는 생각도 했었는데 제 스스로가 좀 정규 앨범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그래도 내가 가장 좀 영향을 많이 받고 내가 가장 존경하는 아티스트와 함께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제가 사실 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처음에 부탁을 드렸었고 그래서 함께 하게 됐고요. 승낙을 해주셔서. 그리고
그리고 워낙 잘 알고 있잖아요. 종완 씨가 성규 씨에 대해서.
그렇죠. 저에 대해서 굉장히 또 평소에 또 많이 <laughs> 자주 보니까 또 워낙 저에 대해서 잘 알고 또 잘 만들어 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함께 하게 된 거고, 배운 점은 집중력?
예. 그렇죠.
굉장히 집중을
집중. 순간 집중력.
순간 집중력이 굉장히 좋으세요.
예.
그래서 되게 세세한 것까지 신경을 많이 써서 섬세한 면도 있고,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철두철미한 면이 되게 있어요. 딱 작업을 할 때 집중을 해서 막 밤새서 집중하는 <laughs> 모습을 보면서
진정한 프로의 모습을.
정말 멋있다라고 생각을 했고.
그 내.